자, YTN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여론입니다. 전체 판세에 대한 여론인데 보겠습니다. 대통령 국정운영평가 33%가 잘한다, 못한다가 60%가 나왔고요. 정당 지지도 더불어민주당이 39, 국민의힘이 34, 총선 지역구 투표정당 더불어민주당 43, 국민의힘 32, 지역구 투표정당 서울은 더불어민주당이 43대 34로 이기고 있고, 경기 인천 47대 28, 대전 세종 충청 44대 34, 광주 전라 72대 6, 대구 경북 21대 56, 부울경 33대 39, 강원 제주 21대 37. 전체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이 앞서고 있죠. 총선 비례대표 투표정당은 더불어민주연합이 20, 국민의 미래가 28, 조국혁신당이 25입니다. 저는 더불어민주연합의 지지율이 올라가는 것도 중요한데 국민의 미래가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46석인가요? 45개인가요? 비례 정해져 있어요. 여기서 나눠 먹는 건데 국민의 미래가 저번 총선에 19개를 가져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되면 몇 개를 가져가지? 그러면 남는 거를 개혁신당이 하나 정도 가져갈 거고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짜 더불어민주연합하고 조국혁신당이 몇 개를 가져간다는 뜻이지? 저는 이게 국민의 미래가 떨어지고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유권자 지지 의향 변화 한 달 전과 같다. 더불어민주연합 비례도 한 달 전과 다르다. 국민의 미래는 똑같고 비례정당 조국혁신당 한 달 전과 같다. 다르다. 조국혁신당은 다르다가 좀 많네. 지지 변경 가능성 비례대표 투표정당 조국혁신당 사람들 안 바뀜. 더불어민주연합 82. 아, 이거 더불어민주연합 좀 분발해야 돼요. 뭐 이런 여론조사에 우리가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참고하는 지표로 보면 조국혁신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더 단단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죠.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 이재명 33, 한동훈 26, 홍준표 6. 너무 좋아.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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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인물이 이렇게 없어요. 예? 이렇게 없습니다. 한동훈을 밀 수밖에 없는 국민의힘 저 처량한. <laughs> 국민의힘은 진짜 어쩌다가 저 모양 저 꼴이 됐을까? 자, 전체적인 판세입니다. 민주당에게 유리하게 나오고 있죠. 하지만 우리는 소선거구제를 쓰고 있습니다. 그건 뭐예요? 한 표만 이기면 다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판세가 민주당에 유리하다 하더라도 지역군 하나하나는 한 표 차입니다. 한 표! 그러니까 의미가 사실 없어요. 민주당 지지세가 더 높다 하더라도, 그리고 민주당 지지세가 더 낮다 하더라도 부산에서 지역구별로 다 따져보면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그런 여론조사는 아니에요. 이번 총선 이후로 제가 미래를 조금 예측해 드리자면 국민의힘은 TK 자민련으로 완전히 전락하고 망가집니다. 그리고 복구하려고 갖은 애를 써보지만 불가능해집니다. TK 자민련.
제가 사실은 박근혜가 탄핵되고 나서 국민의힘이 그 당시에 새누리당 TK 자민련이 될 거라고 예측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윤석열이 국민의힘을 이렇게 망가뜨려 둘 줄은 몰랐습니다. 정의당은 소멸될 것이고 국민의힘은 TK 자민련, TK 지역정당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대한민국에 새로운 보수 세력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친일과 군사 독재를 두둔하는 보수가 아니라 경제 정책과 이런 걸로 보수의 색채를 가진 새로운 대안 세력이 나와야 돼. 가짜 보수잖아요. 얘네들이 무슨 보수입니까? 국민의힘이 보수입니까? 아니에요. 보수가 아니야. 얘네는 그냥 친일의 군사 독재의 이승만 빨아제끼는 이상한 집단이잖아요. 극우라는 놈들이 자국민보다 일본을 더 찬양하는 이게 무슨 극우입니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괴물이에요, 괴물. 그러니까는 박근혜를 지지하다가 박근혜를 잡아넣은 윤석열을 지지하고 이딴 짓이 되는 거예요. 그럼 사실은 이제 보수는 뭐냐? 일단 경제 정책으로 보통 보수와 진보를 가르거든요. 경제 정책으로. 좀 더 시장 친화적인 작은 정부, 이게 보수고, 복지 그리고 배분, 성장도 중요하지만 배분에 좀 더 무게감을 두고 복지에 좀 더 신경 쓰, 이게 진보. 보통 이렇게 되는데 이준석이 사실 군사 독재와도 단절하고 친일과도 단절하고 진짜 보수의 새로운 기치를 꺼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어. 근데 이낙연하고 손잡더니 이걸 날려버리네. 이제 이번 총선 이후로 국민의힘은 TK 자민련으로 쪼그라들고 새로운 진보 보수, 이걸 재정립하는 시기가 곧 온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럴 때 보수라는 단어를 민주당이 먹어야 된다. 보수정당 민주당. 보수라는 단어가 지금 완전히 오염돼가지고 날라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보수라는 단어를 먹을 수 있는 몇 명이 있었습니다. 내가 보수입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게 안철수였어요. 안철수가 저 가짜 보수들 꺼져라 보수라고 자기가 보수의 키워드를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안 하더라고. 이준석도 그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안 해. 민주당이 보수라는 키워드를 먹고 전국정당. 사실 이재명은요, 기업 친화적인 정책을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laughs> 보수이기도 해. 이재명이 급진? 아닙니다. 그래서 보수의 키워드를 저는 민주당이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이번 총선 끝나고 나서. 민주당도 약간 진보정당이라는 강박이 있는데 사실 민주당은 진보 세력이 아니거든요. 사실 보수죠. 노무현 대통령이 진보 대통령이었나요? 사실 정책들은 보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수가 극우들 친일 세력이 보수입니까? 아니 골 때리잖아요. 세월호 참사가 이게 진보 보수의 영역입니까? 아니잖아요. 이태원 참사가 진보 보수의 영역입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진영 프레임으로 막 갈라치기 하고 이런 놈들이 무슨 보수입니까? 그러니까 보수라는 키워드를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 국민의힘에서 우리가 진짜 보수다 막 이래요. 저거 가짜 보수다 그러잖아요. 보수라는 이름 앞에 뭘 붙이잖아요. 그 싸움은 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보수 정당. <laughs> 우리는 보수라고 얘기만 하면 돼. 그러면 저쪽 애들이 진짜 보수다 뭐다 막 이렇게 얘기한다고. 앞에다가 뭘 붙이잖아? 그러면 그 싸움은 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보수라는 키워드를 민주당이 좀 가져왔으면 좋겠어. 보수라고 하면 그냥 찍어주는 영감님들이 아직 있다니까? <laughs> 우리나라에 보수가 없어요, 사실. 극우 세력들과 친일 세력들, 민족 반역 세력의 군사 독재 잔당들이 아닙니까? 그게 무슨 보수입니까? 우리도 좀 제대로 된 보수를 가져야지. 국민의힘이 TK 자민련으로 쪼그라들면 민주당이 보수 키워드를 먹는 작업을 좀 했으면 좋겠다. 쉽지 않겠죠. 그래도 개혁 진보 세력이라고 늘 얘기했었기 때문에. 근데 보수가 나쁜 게 아니에요. 진보는 좋고 보수는 나쁘고 그게 아니거든. 근데 사실상 민주당이 보수예요. 미국이나 이런 데 보면 보수와 비슷해. 다른 민주주의 선진국들한테 민주당이 진보라고 하면은 웃어. 민주당이 무슨 진보야, 저기가. 민주당이 무슨 진보야, 저게. 이번 총선 끝나고 나면 민주당이 보수의 키워드를 먹는 작업을 천천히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국민의힘은 TK 자민련으로 전락하는 건 저는 확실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야죠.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민주당을 중도 보수 정당으로 재프레이밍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저기가 보수야? 이러고 찍어주는 사람들도 있어. 그래야지 편안해져요. 그리고 민주당에서 배출한 정부도 일하기가 편해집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좀 그랬으면 좋겠다. 자, YTN 여론조사 보면서 전체적인 흐름, 민심 좀 봤는데 이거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는 소선거구 제도라는 거 기억해야 됩니다. 한 표만 이기면 이기고 한 표 지면 다 잃는 거예요. 방심이 가장 큰 적이 될 겁니다. 저는 오늘부터 전투복을 입었어요. 파란색 티셔츠 샀습니다. 이제 선거날까지 매일 방송할 때는 이 옷을 입고 할 건데 끝까지 방심하지 맙시다. 끝까지. 더 절박하게.